워싱턴 가정상담소와 페어팩스 카운티 보건국은 자살 예방 걷기 대회를 갖고 자살에 대한 인식 개선에 나섰습니다. 대사관저 국가 행사에서 부상당한 한인 수지 토마스 씨가 피해 보상 소송을 제기키로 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십구 기 임기를 마무리하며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한 역할을 해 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에프디에이가 화이자 백신을 처음으로 정식 승인해 부스터샷과 백신 의무화를 촉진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인프라 법안 표결을 놓고 민주당 하원에서 진보와 중도파로 분열돼 정면 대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우울증 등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는 청소년들이 세 배나 늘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십 대의 경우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고립감으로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 비율이 훨씬 높다는 건데요. 특히 한인 가정의 경우 내놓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숨기는 경우가 많아 문제를 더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워싱턴 가정상담소와 페어팩스 카운티 보건국은 지난 주말 자살 예방 걷기 대회를 갖고 자살에 대한 인식 개선에 나섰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립감에 경제적 타격까지 겹치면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매 십일 분마다, 버지니아에선 매 일곱 시간마다 한 명씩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에 워싱턴 가정상담소에서는 코로나로 취약해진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한 자살 예방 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워싱턴 가정상담소와 페어팩스 카운티 보건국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버지니아 레스톤에 위치한 레이크 페어팩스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신신자 이사장은 이번 걷기 대회로 자살을 예방하고 우울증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어두운, 어둠에서 벗어나와서 밝은 데로 나오자는 취지예요. 즉 말하자면 어, 이게 hush hush 그냥 그냥 얘기하지 말고 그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ashamed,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화창한 날씨 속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시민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웨스트필드와 페어팩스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권빛나 데이빗남 학생은 팬데믹 기간 동안 고립감을 많이 느꼈는데 행사에 참여해 서로 이야기를 나누니 기분이 한결 나아졌다 말했습니다.
어, 팬데믹 동안 집에서 많이 있고 하고 밖에서 많이 잘 못 나가니까 그래서 이 시간에 다른 사람들 만나고 하고.
So it's important to show up to these events to show support for others and uh, the people who support them.
글로리아 아도 아멘수 페어팩스 카운티 보건국 국장은 자살 문제는 감추어선 안 되며 꺼내놓고 이야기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Would like to take advantage of, of this day um, when we can socially distance and yet um, walk to bring attention to mental health and the stigma that is typically associated with it. And um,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um, that talking about it breaks that silence.
팬데믹 기간 동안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경우는 급격히 늘어 십 대의 경우 팬데믹 이전보다 세 배가 높은 자살 시도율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한수웅 박사는 청소년들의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감정을 공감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강조했습니다.
메시지를 젊은 사람들한테 우리들도 너희들 같이 힘든 거를 이해를 하고 우리는 너희들을 도와줄 마음의 자세는 돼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신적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워싱턴 가정상담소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교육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울증 등 말 못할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은 워싱턴 가정상담소 칠공삼 칠육일 이이이오로 문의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대사관저 국가행사에 공연 초대를 받았다가 부상당한 한인 수지 토마스 씨가 이 년간이나 고통받아온 부상 후유증과 엄청난 치료비를 보상하라는 피해 소송을 제기키로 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수지 토마스 씨는 치료비만 해도 칠십오만 달러 이상 들었는데 주미대사관 측은 삼백만 원으로 해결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져 법적 다툼이 불가피해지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러스 축제를 비롯한 워싱턴 한인사회 주요 행사에 어김없이 등장해온 라인댄스의 수지 토마스 씨. 칠십 대 고령에도 왕성하게 활약해온 수지 토마스 씨가 이 년여 동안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팬데믹으로 공개 행사가 없어졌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 시월 이일 국군의 날과 개천절 사이에 경축 행사를 갖고 대사관저에 국가 경축의 날에 참석했다가 안전사고를 당해 큰 부상을 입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지 토마스 씨는 대사관저의 조경공사로 만들어진 홀에 발이 빠져 골절과 인대 파열, 엉덩이를 비롯한 전신 통증으로 고통받아왔으며 이 년 동안 포트벨브어 미군 병원 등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고 발 전문의 네 명을 바꿔가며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조경이 있었어요. 예, 연못. 아, 근데 거기에 펜스가, 펜스나 safety sign이 전혀 없고 불행하게도 제가 거기 빠졌어요. 음. 아마 그래서 제가 발에 부상을 입었는데, 근데 그 다음에 너무나 고통이 심해서 어, 포트벨버 군대 병원에 갔습니다. 갔는데 발 뒤꿈치가 깨지고 어, 발목에 심한 부상을 입어서 바로 병원 병실로 옮겨가서
수지 토마스 씨는 대사관저의 조경공사 시설에는 안전 펜스를 쳐놓던지 경고문을 써놓던지 안전요원을 배치하던지 안전조치를 취했어야 하는데도 아무런 조치가 없었다며 명백한 한국 대사관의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지 토마스 씨는 특히 사고 당시 주미 한국 대사관 측이 모든 치료비와 병원비 등을 전액 보상하겠다고 약속해놓고서 별다른 조치 없이 최근 들어 삼백만 원이 나왔으니 받아가라 연락이 와서 거절했다며 분개했습니다. 수지 토마스 씨는 성의 없는 한국 대사관의 태도에 변호인을 내세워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하는 다음 단계를 밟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사관에서 처음에 모든 병원비하고 경비를 저희가 부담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그냥 네, 흐지부지 네, 없습니다.
그런 건 하나도 없었고.
없습니다. 너무나 제가 고통을 많이 받아서 이제는 굉장히 마음이 차가워졌고 다음 단계로 가겠습니다.
이번 사태를 지켜본 우태창 워싱턴 버지니아 한인통합노인회장은 한인사회를 위해 봉사해온 수지 토마스 씨가 대사관저에 갔다가 사고를 당해 치명상을 입었는데도 주미 한국 대사관이 성의 있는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은 워싱턴 한인사회를 전적으로 무시하고 있는 처사라고 분노를 표시했습니다.
이거는 동포 사회를 완전히 무시하는 겁니다. 특히나 여성의 인권 문제, 특히나 나이가 칠십이 넘은 시니어의 입장에서도 이 년 동안에 대사관에서 이래 했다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우태창 회장은 수지 토마스 씨의 이 년 치료비만 해도 칠십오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그런데도 삼백만 원으로 입막음하려는 최근의 처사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으며 주미 한국 대사관 측이 조속한 시일 안에 성의를 보이지 않을 경우 본국 정부에 알려 규탄 캠페인을 벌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미 한국 대사관 측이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에 따라 법적 소송을 당해 거액의 치료비와 위로금을 물어줘야 하는 사태로 비화될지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십구 기 이 년 임기를 마무리하며 앞으로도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해 소중한 역할을 다해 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십구 기 평통 워싱턴 협의회는 팬데믹으로 대면 활동이 매우 어려웠으나 상황에 맞는 행사들을 개최하고 활동해왔다고 자평하고 이를 토대로 평화통일의 길을 여는 데 일조하는 새로운 시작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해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한반도라는 구호를 내걸고 활동해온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가 종무식을 갖고 십구 기 이 년 임기를 마쳤습니다. 팬데믹으로 정상적인 대면 활동을 할 수 없었으나 온오프로 하이브리드 행사들로 전환해 예년에 못지않은 의미 있는 활동을 펼쳤다고 자평했습니다. 십구 기 워싱턴 협의회를 이끌어온 이재수 회장은 팬데믹으로 대면 활동이 제한돼 아쉬움이 크지만 팬데믹 직전 세계 청년 컨퍼런스, 저명인사 초청 강연, Youth Peace Trail 등 다양한 행사로 소중한 역할을 했다고 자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우리 민족의 역사, 그다음에 평화, 그리고 통일까지도 함께 고민하고 또 같이 소통할 수 있었던 그런 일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재수 회장은 이어 이천십팔 년에 시작된 한반도 평화통일의 길이 좁아졌지만 다시 열릴 것이라는 비전을 갖고 평통 자문위원으로 맺은 인연과 의지를 다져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에 나서자고 당부했습니다. 청년 대상 프로그램에 앞장섰던 장영란 청년분과위원회 준비위원장은 십구 기 이 년 동안 세계에서 초대된 청년 컨퍼런스를 개최한 것과 통일 골든벨, 가장 최근에 청소년 Youth Peace Trail 등을 통해 차세대들에게 한반도 역사와 평화 통일의 필요성을 알려줄 수 있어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예, 한국 정체성, 자기의 정체성도 있었지만 또 역사에 대해서도 이렇게 애들하고 커버를 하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서 어, I think we have got a review 어, 받았는데 애들이 어 이거 언제 해요? 어, 그래서 많이 기다려하는.
워싱턴 협의회 십구 기 종무식에서는 시민사회 일곱 개 단체에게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워싱턴 협의회 십구 기는 이천십구 년 이 년 임기를 시작해 팬데믹 직전인 첫 해에는 세계 각국에서 청년 자문위원들을 초대해 세계 청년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팬데믹 와중이었던 이천이십 년에는 온라인 통일 골든벨을 개최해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반도와 평화통일에 관한 문제풀이를 이어갔으며 팬데믹의 최전선에서 애쓰는 이들에게 마스크와 후원금을 전달하는 사랑 나누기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올해에는 각 단체들과 연대해 삼일운동 기념식과 종전 평화운동을 펼쳤고 저명인사 초청 강연, 한반도 평화포럼, 다이나믹 코리아, 청소년 Youth Peace Trail 등 다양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민주평통 워싱턴 협의회는 십구 기 이 년 임기가 끝남에 따라 금명간 이십 기 회장이 지명되는 대로 문재인 정부 마지막에 될 이십 기 이 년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에프디에이가 화이자 백신을 처음으로 정식 승인해 부스터샷과 백신 의무화를 촉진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에 이어 모더나 백신도 긴급 사용 승인에서 팔 개월 만에 정식 승인으로 잇따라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김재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백신들 가운데 가장 먼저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던 화이자 백신이 정식 승인에서도 첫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이십삼 일 화이자 백신에 대해 항구적으로 효과와 안전성을 입증해주는 정식 승인을 결정했습니다. 긴급 사용을 승인한 지 팔 개월 만에 정식 승인으로 바꾼 겁니다. 특히 미국이 구월 이십일부터 시작하는 삼 차 부스터샷과 백신 의무화를 더욱 촉진하게 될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화이자 백신에 대한 첫 정식 승인으로 각 지역의 행정기관은 물론 회사들, 비영리기구, 학교 등에서 백신 접종을 촉진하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의 정식 승인으로 미국에서는 백신 효과와 안전성을 정부 차원에서 거의 백 퍼센트 보증하는 의미여서 미국의 코로나 백신 접종에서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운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번 화이자 백신의 첫 정식 승인으로 십육 세 이상 미국인들이 더욱 백신 효과와 안전을 신뢰하며 접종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구월 이십일부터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두 번째 접종한 지 팔 개월이 경과되면 누구나 삼 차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와는 별도로 지역 정부들과 학교, 비영리기구, 민간 업체들에 이르기까지 백신을 접종하든지 아니면 매주 코로나 검사를 받든지 택일하라는 사실상의 백신 의무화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에 대해 아직도 백신 효과나 안전을 의심하며 접종을 거부하고 있는 미국민들이 상당수에 달하고 있는데 이번 정식 승인으로 기대대로 미국의 백신 접종이 다시 활성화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현재 미국에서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비율이 전체 인구에선 오십일 퍼센트, 십팔 세 이상 성인 중에서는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가 거의 전부를 차지하며 하루 새 감염자들이 십오만 명에 달하고 중증 발병 입원 환자들도 구만 이천오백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 사망자가 끝내 천 명을 넘어서며 보름 전에 비해 구십오 퍼센트나 급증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바이든 인프라 법안에 대한 표결을 놓고 연방 하원이 여름 휴회까지 단축시키고 속개하고 있으나 민주당 하원 의원이 진보와 중도파로 분열돼 정면 대치하고 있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민주당 하원에서 타협이 이루어져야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의 상원 가결 인프라 법안이 최종 확정되는 동시에 삼조 오천억 달러짜리 민주당 독자안을 위한 예산 결의안도 통과돼 세부 법안을 구월 십오일까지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보도에 한면택 기자입니다.
미국의 사회 기반 시설을 개선하는 데 일조 이천억 달러나 투자하는 상원 가결 초당 법안에 이어 미국민 헬스케어와 교육, 보육 등을 획기적으로 확장하는 데 삼조 오천억 달러나 투입하려는 민주당 독자안이 중대 분수령을 맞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이끄는 연방 하원은 여름 휴회를 단축하고 하원 본회의를 속개해 상원 가결 인프라 투자와 일자리 법안과 민주당 독자안을 마련하기 위한 예산 결의안을 표결 처리하게 됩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월요일 밤에 예산 결의안을 위한 규정을 통과시킨 다음 화요일에는 상원 가결 인프라 초당 법안을 최종 표결한다는 일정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방 하원 다수당인 민주당 내에서 우선순위를 놓고 진보파와 중도파들이 정면 대치하고 있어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어떤 지도력을 발휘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하원의원들 가운데 조시 가트하이머 하원의원 등 아홉 명의 중도파들은 초당 법안으로 상원에서 가결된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와 일자리 법안을 하원에서도 먼저 통과시킬 때까지 삼조 오천억 달러 민주 독자안을 위한 예산 결의안을 가로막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조 달러 초당안 가결 직후 예산 결의안 통과를 내걸고 있는 이들 중도파 아홉 명의 뒤에는 블루독이라는 보수파 민주당 의원 열아홉 명, 다른 중도파들도 가세하고 있어 근 오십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예산 결의안이 하원에서도 통과되어야 상원의 각 상임위원회별로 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인적 인프라 가족 법안에 포함시킬 세부 법안들을 구월 십오일까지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중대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당 하원의원 이백이십 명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구십오 명의 진보의원총회는 예산 결의안은 물론 삼조 오천억 달러짜리 민주당 독자안까지 상원에서 통과시킨 다음에나 하원에서 두 가지 상원 가결 인프라 법안을 표결 처리할 수 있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가장 규모가 큰 진보파 의원총회 입장과 같이 해왔으나 문제는 연방 하원에서 민주당 하원의원 단 네 명만 이탈해도 과반 가결 정족수 이백십육 명에 미달해 무산되기 때문에 사전 타협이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하원이 자중지란을 일으키면 두 가지 바이든 인프라 법안이 모두 물거품이 될 것이므로 어떻게든지 타협점을 찾아 예산 결의안까지는 통과시킬 수도 있을 것이지만은 구월 십오일까지 확정키로 한 삼조 오천억 달러의 민주당 독자안에서 총규모를 축소하고 일부 안들을 제외하는 주고받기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